원리합계가 시험에 잘 안 나. 그래도 할 수는 있어야 돼. 알았지?
네.
자, 잘 들어. 문제를 잘 봐. 거기다 밑줄 쳐놔. 매년 초 밑줄. 이게 매년 초하고 매년 말이 나오는데 그게 더 중요해, 시험 문제에서. 자, 일정한 금액을 에이원을 적립할 때란 얘기야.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첫 번째 해에 에이원을 집어넣었어. 알았어?
네.
두 번째 해에도 에이원을 저금을 하는 거야. 알았어?
네.
그래서 N년 후에도 에이원을 저금을 한다 이거지. 그지? 알았니?
네.
응, 적금을 붓는 거야. 적금 알아?
통장.
통장에 적금 붓는 거 알아?
네.
매달 똑같은 금액을 불입하는 거란 말이지. 알았지?
네.
응, 돈을. 그런데 잘 봐. 첫 번째 에이원을 넣었을 때 이게 초에 넣은 거지, 그지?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초에도 에이원을 넣으면 얘는 일 년이 지났다는 의미야. 이해가?
네.
이해가니?
네.
일 년이 지났으니까 얼마가 되겠어? 이자가 붙을 거 아니야, 그지?
네.
몇 퍼센트? 알 퍼센트. 연이율 알 퍼센트니까, 그지?
네.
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. 원금은 원래 얘 원금은 A고 거기다가 A에 백분의 R만큼이 요게 이자가 붙은 거야, 그지? 이해가?
네.
우리 이거 지수에서 많이 했었잖아, 이런 거, 그지?
네.
했지?
네.
지수에서. 뭐라고 써야 돼, 그럼? A 공통으로 묶어주니까 A에 일 플러스 백분의 R.
백분의 R.
로그 할 때 했었지, 그지?
네.
그래서 요게 여기 두 번째 A를 집어넣는 순간에 얘는 A가 아니고 일 년 후에 A를 써줘야 된다 이거지, 그지?
네.
그래서 뭘 써야 돼? A에 일 플러스 백분의 R을 써주는 거야.
일 플러스 백분의 R.
여기까지 이해 갔어?
네.
자, 이거 한 서너 번 할 거야. 세 번째에 초에, 연초에 A를 집어넣어. 그럼 얘가 바뀔 거 같네, 그지?
네.
그럼 이거하고 똑같이 써야 되겠지. 이렇게 바뀔 거야, 얘는. 이건 일 년밖에 안 지났으니까, 그지?
네.
근데 이놈이 어떻게 됐겠어? 또 일 년 지났으니까 또 바뀌어야지, 얘도, 그지?
제곱. 네.
그럼 A에 일 플러스 백분의 R에 뭐로 바뀌어?
제곱.
제곱으로 바뀐다 이거야. 이해가지?
네.
그럼 잘 봐. 세 번째 거 집어넣었을 때 맨 처음에 게 제곱으로 바뀌었어. 그럼 네 번째 거 집어넣었을 땐 계산할 필요 없지, 그지?
네.
얘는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이 되고 얘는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세제곱이 되겠지, 당연히. 이해 갔나?
네.
자, 맨 마지막 n번째 초에 A를 집어넣으면 그 앞에 있는 놈은 뭐가 된다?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로 변했겠죠. 이렇게, 그지?
네.
얘가 그렇게 쭉 해서 맨 끝에 있는 놈이 뭐가 되는 거야?
네.
일 플러스 백분의 R에, 자, 세 번째 거 놨을 때 뭐가 됐다고? 제곱. 네 번째 거 놨을 때 세제곱.
세제곱.
n번째 거 놨을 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 거지.
n 빼기
이해가니?
네.
얘가?
네.
그런데 이제 니네가 하나 모르는 게 있어. 자, 그러면 이제 내가 이만큼을 다 더하면 원금과 이자를 다 더한 게 되겠지. 이게 잘못된 거야.
네.
적금이라는 건 내가 돈을 놓고, 알았어?
네.
일 년 후, 후에 찾는 게 적금이야. 다시 뭐라고?
일 년 후에 대체는.
내가 일월 일일 날 집어넣었잖아, 돈을. 그럼 십이월 일일 날 딱 끝났지? 딱 집어넣었지?
예.
그럼 집어넣는 순간에 돈을 찾는 게 아니란 얘기야. 일 년 일 개월 있다가 그 다음에 일월 일일 날 찾는 거야. 알았니?
네.
그럼 이거는 지금 뭐야? 맨 마지막에 에이원을 놓은 거잖아, 그지?
네.
근데 일 년 있다가 찾아야 된다 이거지. 그럼 얘가 또 뭐로 바뀌어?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로 바뀌겠지?
네.
그럼 쭉 가서 얘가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N제곱이 된다 이거지, 결과적으로. 얘가?
네.
자, 그러면 이제 이걸 다 더해주면 된다 이거야. 그래서 처음에가 얼마라고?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 그리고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제곱, 마지막에 있던 거, 그지?
N. 네.
이렇게 해서 어디까지?
N 제곱.
A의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N제곱까지 더해주면 된다 이거지. 오케이?
네.
자, 이게 무슨 수열 같아? 등비 수열이야. 왜? 초항은 얘고, 그지? 공비가 여기 일 플러스 백분의 R이 되는 거야. 그지? 오케이?
네.
자, 그러면 R, R이 여기서 뭐야? 얘가 R이야, 그지?
네.
얘가 아니?
네.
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 얘지, 그지?
네.
그리고 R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도 돼. 이게 얼마가 될까? 백분의 R 되겠지, 그지?
네.
일에서 일을 빼니까. 그래서 요거는 백분의 R이 됩니다. 얘가 양변에 백 곱해.
네.
위에도 백 곱하고 밑에도 백 곱해. 뭐가 돼, 여기는? R분의, 그지?
네.
A. 자, 뭐 백을 곱하면 뭐 여기 백 에이가 되겠지만 여기다 백 곱해, 이 안에다가 곱해도 되고 어디다 곱해도 상관없어, 그지? 얘가 백하고 백 곱해서 이거 없앴으니까 백 에이라고 써도 상관없어.
네.
얘는 그냥 일 플러스 백분의 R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일 플러스, 이건 계산 못하지? n제곱 못하니까, 그지?
네.
이렇게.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삼십 번을 바로 연이어서